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한눈에 보는 미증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이와 같고요. 핵심만 요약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삼 대 지수는 상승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동 리스크와 관세 유예 기간이 다가오면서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해소되냐에 따라서 방향성을 가늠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둘 다 좋은 방향으로 나오면서 증시는 강세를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금리 인하 기대감 또한 증시의 상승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해소는 이스라엘과 이란이 휴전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지정학적 리스크 바로미터인 유가가 급락하고 안전자산인 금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위험자산인 주식시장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관세 유예기간 연장 기대감은 관세 유예 협상 진척에 대한 공식 언급으로 정책 불확실성 완화 기대감이 반영됐는데요. 베센트 재무장관은 일본 등 십에서 십이 개 국가의 협상이 구월 일일 전에 마무리될 것이라는 발언과 함께 모든 것은 트럼프에게 달려있다라는 발언이 전해지면서 정책 유연성 신호로 해석했습니다. 시장은 일부 국가에 대한 유예 연장 가능성에 주목하면서 관세 완화 기대감이 형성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금리 인하 기대감인데요. 세 명의 주요 인사들이 금리 인하를 적극 고려하는 발언을 연이어 발표하면서 이 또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를 보시면 공포지수가 십육을 기록하면서 변동성이 작아지면서 증시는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이스라엘, 이란의 휴전으로 인해서 금과 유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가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국채 수익률의 하락은 금리 인하 기대 강화와 유가에 따른 인플레 압력 완화 기대가 동시에 반영되면서 하락을 보였습니다. 가장 큰 폭 하락한 투자자산은 유가인데요. 십이 점 십이 퍼센트나 주간 하락을 했는데요. 중동 지정학 리스크 해소로 인해서 큰 폭 하락을 보였고요. 금 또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단기 하락 추세 채널을 돌파했기 때문에 전고점에 대한 재도전이 나올 것으로 기술적 분석가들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지난주 핵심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정학적 리스크 바로미터 유가의 차트인데요. 유가는 현재 급락하면서 육십오 달러와 오십일 이평선의 지지력 테스트에 있는 상태입니다. 당분간 안정적인 모습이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은 금입니다. 금은 이십일과 오십일 이평선을 이탈했습니다. 빠른 복귀가 없다라고 하면 여기 박스권에서의 방향 모색이 더 유력해 보입니다.
그 다음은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한 엔비디아 차트입니다. 엔비디아는 강력한 저항선인 전고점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가장 강한 모습은 기존 전고점의 지지 여부, 또 한 가지는 최근 상승이 오일 이평선과 십일 이평선을 타고 올라왔기 때문에 오일 이평선과 십일 이평선의 이탈이 없는 한 아주 강한 모습, 오일 이평선의 이탈은 중장기 상승 추세는 유지되지만 조금 더 깊은 조정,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오십 일과 이백 일 이평선에 장기 골든 크로스가 난 점이 눈에 띕니다. 보조지표로 보자면 과매수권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은 둔화될 것으로 기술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인데요. 연준 인사의 금리 인하 기대 발언으로 인해서 지난주에 비해서 금리 동결 가능성은 낮아졌고 인하 가능성은 높아진 상태입니다. 현재 칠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조금씩 조금씩 형성되고 있는데요. 이는 이번 주 발표될 고용보고서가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더 강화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연간 추이를 보자면 지난주에는 올해 총 두 차례 오십 비피 인하를 시장에 반영했다라고 하면 현재는 총 세 차례 칠십오 비피 인하를 시장에서 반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구월, 시월, 십이월에 총 세 차례 인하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주 핵심 포인트는 금리 인하 기대 재확산 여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월가에서는 노동시장 지표와 연준 발언에 주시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고용보고서는 칠월 삼일 발표되는데요. 노동시장 지표까지 둔화된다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는 더욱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더욱 강화된다면 주식시장은 좀 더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대다수 예상하고 있습니다. 비농업 취업자 수는 둔화되고 실업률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예상치 정도만 나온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고용보고서 발표 전에 고용 관련 지표에도 시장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연준위원회 발언인데요. 먼저 유월 삼십일 월요일 날 애틀란타 연은 총재와 시카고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동부 시간으로 오전 열 시 중도적 색채를 가진 분이라서 어떤 말을 할지 시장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시카고 연은 총재는 오후 한 시에 연설을 하게 되는데요. 이분께서는 비둘기파이기 때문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에 대한 희망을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칠월 일일 화요일 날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유월 의회 증언 이후 첫 공식 발언인데요. 정책 기조 변화 신호에 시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만약 파월 의장이 완화적인 정책 스탠드로 변화될 경우에는 주식시장은 크게 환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독립기념일로 칠월 사일 휴장을 하는데요. 그 전날인 삼 일 목요일은 오후 한 시에 조기 폐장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기타 경제지표 발표로는 일 일과 삼 일 아이에스엠, 피엠아이가 발표됩니다. 이번 주는 금리 인하 기대 재확산된다라고 하면 특히 기술주의 랠리가 좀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인데요. 강세론자 의견을 갖고 와봤습니다. 사상 최고치와 다가오는 금리 인하, 지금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먼저 이 분석가의 메시지를 요약해봤는데요. 이 분기 실적 시즌 전 강세장, 유월 이십팔일에서 칠월 십칠일은 시장이 가장 강한 시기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 이 기간 동안 에스앤피 오백은 연환산 이십칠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다라고 하고요. 장기 평균 구 퍼센트의 세 배라고 합니다. 연환산 수익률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나스닥과 러셀 이천 경우에도 연환산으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가 넘는 강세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즉 향후 삼 주간은 강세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핵심 업종 두 개는 상승장의 핵심 신호인데 그것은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업종이라고 제시하고 있고요. 이 두 업종이 선도하면 에스앤피 오백도 대체로 강세 흐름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있다. 일 개월물 국채금리가 급락 중인데 단기금리 하락은 시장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선방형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한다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하나 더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분께서는 기술적 강세, 에스앤피 오백을 끌어올리는 데 가장 핵심적인 업종은 반도체와 소프트웨어이다. 현재 이 두 업종 모두 가격 자체의 절대 강세 물론 에스앤피 오백 대비 상대 강세 신호까지 동시에 나타나고 있어 시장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강하게 뒷받침하고 있다. 두 업종 지수가 신고가를 갱신했고 또한 상대 강세도 강하기 때문에 대표 지수의 추가 상승이 더 유력해 보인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에스앤피 오백과의 상관관계를 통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이 두 업종이 에스앤피 오백의 방향성과 얼마나 강하게 양의 상관관계를 유지해 왔는지를 위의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업종이 신고가를 경신하거나 상대적 강세를 보일 때 에스앤피 오백도 대체로 강세 흐름을 보인다. 두 지수 모두 에스앤피 오백과 매우 밀접한 양의 이십 주 상관관계를 장기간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 기술적으로도 매우 탄탄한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 이십 주간 상관관계란 각 시점에서 과거 이십 주 동안 에스앤피 오백과 얼마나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구역은 강한 양의 상관관계, 요 구역은 강한 음의 상관관계인데요. 지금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업종의 강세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대체로 강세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금리 인하입니다. 일 개월물 국채 수익률 차트를 갖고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있으며 그 시점은 예상보다 빠를 수 있다. 나는 연준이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본다. 이것은 시장에서 이미 그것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이다. 일 개월물 국채 수익률은 연준의 금리 조치가 있기 이전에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아래 검정 화살표는 연준이 실제로 금리를 인하했던 시점을 나타낸다. 반면 위에 빨간 화살표는 금리 인하 약 한 달 전에 이미 국채 수익률이 먼저 하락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준다. 일 개월 전에 일 개월물 국채 수익률이 먼저 하락하고 금리 인하, 하락하고 금리 인하, 하락하고 금리 인하 패턴을 보여줬는데요. 현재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유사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어 금리 인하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다. 이분께서는 일 개월물 국채 수익률을 통해서 칠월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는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업종의 강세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추가적인 상승에 무게를 두고 있고, 이는 계절적으로도 그동안 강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또 한 가지는 금리 인하 시점이 좀 더 빠르게 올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이분은 전형적인 강세론자입니다. 강세론자 시점에서는 이와 같은 이유로 칠월 중순까지 추가 상승을 예상하고 있다라고 참고 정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주의 핵심은 금리 인하 기대감 재확산 여부입니다. 이 여부는 먼저 주초에는 연준 위원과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후에는 고용보고서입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번 주에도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기대감이 확산된다라고 하면 시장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대다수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느덧 칠월입니다. 칠월 한 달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